안녕하세요, 브루네캠핑입니다. 이 층과 눌러보세요.
근데 이, 이 정도 하면 그냥 개 충분해.
이건 너무 클 것 같은데, 그래?
이거 개 충분하고.
뭐지? 타이탄?
근데 어, 이 정도 이게 내 거만 하거든?
그게 한 이만 원 같은데? 어, 그거를,
이거 해도 괜찮고 이거 그냥 개충 완전 그냥 촥 타프 밑에 걸어놓으면 이제 완전 타프 밑에 다 밝힐 수 있다.
음, 이거네.
어때? 처럼. 아, 이건 작다.
이게 작다고?
아, 이건 작다. 이거는 돼야 된다. 근데 이, 이 봐봐, 이 정도면 그냥 우리 자리만 쏠 수 있다 보면 되고, 이거는 그냥 그 구역 다 밝힐 수 있다 보면 되고, 이 정도는 돼야 돼. 내게 이, 이만한 건데 딱 우리 자리만 밝다 얘가.
같이 가야
내일 사.
오, 칙이네.
이거 많은 타입이잖아. 엄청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 요새 이렇게 간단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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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된다. 이 토치.
뭐, 이거 왜 만 원이 더 비싼데?
이거 사면 되지. 그거까지는 안 중요하다. 같은 건 하나 있어야 된다. 이거 이거 이것도 괜찮다. 토치. 아니 주문했지 그거.
응.
내, 내가 쿠팡에서 두 개를 해 먹었다 벌써 토치.
아, 그렇게 빨리 고장나나?
어, 몰라, 내가 운 뽑기 운이 안 좋은지.
우와, 씨. 이것도 샀거든? 이, 그거 이소가스 그냥 부탄으로 바꾸는 거.
뭔데? 니 속가스 쓸 일이 뭐가 있는데?
그건 이소가스잖아.
아, 이거 토치.
어.
에.
근데 이거 얼만지 아나? 알리에서 천팔백 원.
이거 하나 살까 나도? 아, 지금 토치도 없어서 내 맨날 다이소 거 이거 쓰는 거 봤지?
아, 그 다이소 거가.
긴 칼라랑 완전 괜찮네.
아, 근데 뭐 더 새 거 없노? 다 나간 거네.
아, 물어봐야겠네.
이거는 전시품이네.
어, 물어보면 있지 않을까 뭐.
다 나간 거네. 와,
내가 이 테이블 보려고 왔어.
얘 올려봐.
아, 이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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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파는 거구나.
이제 누가
이거 직이네.
내가 할라 이거 어 괜찮 둘이 놀기는 뭐 사이즈 좀 작아서 메인 테이블로는 못 쓴다던데.
아, 이거
어, 근데 봐봐, 내 여기 앉고 음, 불 여기 불 필 수 있거든.
짝, 음,
둘이 뭐.
불이 강제돼서 작긴 작네.
아, 그래?
나, 난 작을 것 같아.
하나.
부천에 있는 브루네 캠핑샵 갔다 왔는데 어, 볼 거 많고 할인도 좀 하고 좋네요. 그리고 친구는 전시상품 그냥 바로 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토치 하나 샀어요. 근처 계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층, 삼 층 돼 있어가지고 물건도 많고. 그리고 이제 밥 먹으러 왔는데 오리고기가 김포에 꼬꼬네라고 거기 맛있거든요. 근데 그 비슷한 게 부천에 있어서 혹시 먹으러 왔는데 검색해서 보니까 오리도리탕이더라고요. 도리탕 많이 먹어봤는데 오리도리탕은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궁금하기도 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좀 국물을 좀 자박자박하게 졸여가지고 먹으면 오리 불고기 느낌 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리도리탕 한 마리 드릴게요.
네.
다른 사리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처음에 시켜야 돼요?
아, 아니요, 상관없으세요.
아, 네, 그럼 따로.
아, 그럼 저희 좀 보고 말씀드릴게요.
십칠 분.
어?
십칠 분 기다려야 돼요.
뭐, 뭐가 쉽지? 아, 아, 아.
바로 구워드릴게요. 분명 그 나도 고기가 먹을 거야. 네, 타이머 올리면 그때 식사하면 되시고 종이랑 잘 찢어지니까 위험에 살살 넣어주세요.
네. 흥분하지 마세요.
벌써 삼 분 지났네요.
아니야, 원래 걸려.
아, 근데 그 꼬꼬네 생각해보면 꼬꼬네랑 똑같아요.
어, 똑같아.
꼬꼬에도 한 이십 분은 굽는 것 같은데?
어, 어, 한참 구워야 돼요.
아니, 테이블은 이렇게 사나 저렇게 사나 삼십만 원이더라. 이거 뭐 어떻게 사도 <laughs> 삼십만 원 들더라 해서 그냥 내려놨다.
어, 나도 그 생각했다. 그냥 나도 버너랑 바스켓 사고 뭐 옆에 그거 걸고 하면 삼십만 원 그냥 나오겠네.
버너 사면 오십만 원 나오지.
아, 아니다. 오십만 원까지 안 나오겠다.
아, 니 거 싼 거지 그거.
리퍼로 그냥 살라고.
나, 나는 그냥 테이블만.
리퍼가 십이만 원? 나 옆에 다는 거 그걸 존나 하고 싶다. 옆에 이렇게 바스켓이랑 이렇게 달아갖고.
아, 올리는 거.
어.
그래갖고 여기 착착착 진열하고.
난 그냥 여기는 그냥 버너랑 화롯대만 쓸 것 같아. 여기에 뭐 넣으면 계속 꺼내고 뭐 이지랄 해야 돼.
내 말이, 그러니까 내, 내가 그 말 했다 얘가.
굳이.
그래서 바스켓 할 거면 슬라이드 바스켓 하라고. 그러면 여기로 이렇게 뺄 수 있다.
음.
어.
근데 옆에 또 달 거니까 굳이 싶어서.
어. 그리고, 그리고 나 먹고 싶으면
그러니까 둘 중에 한 개를 골라야지. 안에 잡아 엮인지.
아, 다
뭐,
우리는 못
운전하는구나.
어,
먹는 거고.
그럼 내가 대신 먹어줄게.
우리는 먹을 수. 그래, 그래.
대신 먹지 말고 그냥 먹으세요.
대신 먹으면 누나 집에 가면 자야 돼.
대신
먹고 싶은 거 먹어. 막걸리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막걸리가 없나? 있네.
이거 맛집이네.
어, 어, 빰파 있다.
판다파이.
어, 탄다. 종이가 타네. 아, 일로 열이 올라와가지고.
아, 뜨거워.
오빠한테 물어봐 줄 수 있어? 이랬어.
바로 식사하시면 되시고요. 맨 처음엔 도리탕으로 드시다가 점점 쫄면서 드시면 되세요.
네. 참이슬 하나랑 네. 환타 파인 하나 주세요.
놀아야 돼.
아니, 먹어도 돼.
아니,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간 됐어. 고기.
쫄아야겠다.
감사합니다.
저 안에 있는 거 고기야?
아, 음. 짠 한번 하자. 벌금 내야지.
집에 소주도 드시게요.
돼요?
그렇네. 응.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나 펌프하러 갈래?
펌프요?
나는 부상 안 나왔어.
어?
펌프?
어. 둘이 펌프하러 가 응급실 갔는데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 목에서 피만 났어. <laughs> 진짜 저질이야. <laughs> 참여이 부상 투혼.
니 왜?
<laughs> 긁혔어. 피났어.
슬리퍼 신고 했거든? 이거 옆에 딱 밟았는데 미끄러져가지고 그 나사에
음, 음.
재밌었어. 저기요, 양파 좀 더 주세요. 맛있다. 갑니다.
어, 양양파쌈이네.
양양파도 맛있겠네.
어제 걸쑥해졌다. 불을 줄일 수 있나?
좋아.
아, 불안. 아주 김치가 달달하니 맛있다. 우리 뭐 먹지? 밥?
밥.
볶음밥.
응.
치즈 좋아해?
아니, 치즈 좋아하는데 나는 이런 이런데 어, 먹,
여기에 지금 안 먹고 싶어.
응, 그럼 볶음밥 먹자.
먹고 싶진 않아. 온 김에 막국수도 맛볼래? 아니, 꼭 하나에 막국수 하나 할까? 아니면 꼭 두 개 그냥 꼭 두 개 먹고 갈까? <laughs> 이랬는데 꼭 두 개에 막국수 하나. <laughs>
맞아?
돌 먹으면 되잖아.
오케이.
아, 남기면 된다고?
어. 물만.
그래.
오이 빼고.
어.
그리고 디오이가 둘이라.
응. 그건 좋네. <laughs> 그거 내가 오이 빼주세요 말 안 해도 알아서 그냥 그 사람들하고 먹으면 오이, 어, 나 오이 빼주세요. 어, 이거거든. 다 먹는데 나는
못 먹을 수도 있지.
그래.
냄새 때문에.
그지? 너 그럼 먹 입에 들어갔을 때 막 올라와.
옛날엔 그랬는데 지금 뭐 모르고 먹었는데 있다 그러고 먹을 수도 있죠.
유나는 옆 테이블에 나와도 안다.
그러니까 뭐 만약에 냉면에 한 줄 내가 아, 못 뺐다. 근데 먹었는데 으 한다. 근데 그걸 뱉지는 않아요.
아, 나는 이거야. 딱 입에 들어갔다? 그럼 뭐가 느껴져. 그럼 빼면 오이야.
근데 이미 씹었는데 그걸 막 뱉지나 옛날에는 그냥 으 하고 다 뱉었는데 그냥 으 하고 먹, 먹는 거지.
뱉긴 하지, 맞아. 그냥 상
저희 볶음밥 두 개랑 물막국수 하나 주시는데 막국수 오이 들어가나요?
네.
빼주세요.
오이 빼고 주세요.
빼드릴까요? 네. 멘트도 하나씩 있어요.
아, 다 사람마다 달라요?
네.
뒤에 뭐라고 다시
저요? 저 오리가 오리가 얼면 언덕.
아,
아, 그것도 좋겠다.
오리가 얼면 언덕. 네.
그러니까 멘트 사람마다.
우리가 얼면 언덕.
언더.
재밌게 했네.
어, 재밌어.
재밌게, 재밌게.
물막국수 드릴게요.
아,
아, 형.
애초에 주인은 그 친구들 줘봐, 내가 비벼줄게. 아, 노다대기 막국수네. 안 비벼도 되잖아?
그냥 먹으면 되겠네.
어. 아, 이거 넣어야지. 이거 조금씩 넣을까?
예.
좀 더 열심히 나누면 니 열심히 나누면
어? 어. 겹쳐 있는 거 마음에 안 든다.
맛있.
근데 그거 어떨 거 그냥 한 시간 바닥에 엎.
응. 노른자 풀어볼까? 오리고기 먹을까?
어디서?
의자에서. 네.
음.
Opened my mind up to something higher, to something brighter, brighter.